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의로운 영혼 TV입니다. 의로운 영혼 TV 제 꼴도 <laughs> 그렇고 여러 가지가 문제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작용과 반작용 그런 게 있잖아요. 작용을 하게 되면 반작용이 있다, 그런 내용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으로 한번 이야기 좀 해볼게요. 이런 그래프가 있어요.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이건 일이에요. 그리고 돈이에요. 여기는 외로움이에요. 외로움이에요. 외로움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나오더라고요. 일과 돈을 많이 올라가면 외로움도 올라가는 거죠. 대체적으로 이 그래프는 맞벌이 부부 이야기입니다. 맞벌이 부부. 혹은 외벌이 이야기죠. 외벌이 부부. 맞벌이 부부라 하면 일을 많이 하게 되면 서로 만날 수 없으니까요. 직장이 떨어져 있으니까. 외벌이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은 아마 집에서 기다린 쪽이죠. 기다린 쪽. 이건 직장에서 일하는 쪽이죠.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돈도 많이 벌죠. 그런데 문제는 이 부부가 멀어진다는 거예요. 떨어진다는 거예요. 멀어진 시간이 길어진다는 거예요. 시간이 길어지는 거죠. 이 일과 돈은 명예도 있어요. 승진이도 있으니까 승진. 돈도 있어요. 그러나 이쪽은 뭔가 이렇게 부부 사이에서 소원해지는 거죠. 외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는 뭐죠? 뭐랄까요? 이 정도면 균형이 잡혔죠. 균형이 잡혔죠. 균형이라 할까요? 아니요. 균형이라 하면 안 되겠어요. 이 젊은 신혼부부죠. 젊은 부부. 신혼부부. 이게 직장의 시간이 좁고 일의 시간이 좁은 거죠. 이쪽은 뭐예요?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정의가 안 되는데. 지금 외로움 1, 외로움 2는 외로움 2와 외로움이 훨씬 크죠. 여기서 그 돈, 여기도 돈이 훨씬 크죠. 이쪽 돈 2, 돈 1에서 이렇게 크죠. 이 돈이 커지면 커질수록 외로움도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쪽에 돈을 많이 번다는 것은 욕심이죠. 욕심이 커지면 커질수록 외로움도 커지는 거죠. 외로움도 커지는 거예요. 저는 이런 걸 느껴졌어요. 그런데 말이죠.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 명예도 돈도 많아진 이 욕심이 커지는 건 작용이죠. 작용. 그렇지만 이쪽의 외로움은 부작용이죠. 부작용. 작용과 부작용은 비례하는 거죠. 비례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의 이치든 어떠한 보편적인 것에 대해서 이 작용 원 없이 할 수 있는 조건은 없어요. 어디선가는 멈춰야 돼요. 어디선가 멈춰야 돼요. 멈춰야 돼요. 어디서 멈춰야 될까요? 외로움도 줄어들고 돈도 줄어드는 어느 선을 찾아야죠.
이 외로움이, 이쪽은 외로움이 이렇게 간다는 것은 부작용이 적어지는 거죠. 부작용이 적어지는 거. 그 다음에 이 작용도 적어지는 거죠. 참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둘과 같이 있어요. 더 많이 가지려 하면, 더 많이 가지려 하면 더 많은 외로움이 있습니다. 외로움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참 어려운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덜 가지려 하는 거죠. 가지려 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더 내려오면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렇게 되면 좀 더 덜 가지는 거죠. 그럼 덜 외로운 거죠. 덜 가지면 덜 외로운 거예요. 참 자연의 이치라는 게 오묘해요. 얼마 정도 가졌으면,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임계점이라고 합시다. 이게 critical phase, critical point라고 합시다. 이 선을 넘으면 위험하죠. 위험하고, 이쪽 가면 위험하다 이거죠. 이쪽까지는 적절하는 거죠. 적절. 우리가 쓸데없이 많은 걸 가질 필요가 없어요. 이 점은 쓸데없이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뭐가 쓸데없이 가질 수 없는 것인지는 우리 잘 알 수가 없어요. 다다익선이라고 많이 갈수록 좋다고 그러는데 이 선에까지 행복할 거예요. 이거는 행복이에요. 그러나 이거는 많이 가진다고 행복할 수 없어요. 불행이에요. 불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직장에서 이렇게 높이 올라가면, 직장 생활을 오래 하면 높이 올라가면 올라가죠. 그럴수록 이렇게 좀 이 타임, 직장 시간이 올라가면 갈수록 뭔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죠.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되겠죠. 이 곡선으로. 이 각이 줄어들어야죠. 이 각이 줄어들어야죠. 그러면 뭐죠? 여기가 줄어들 거, 외로움은 줄어들고 이렇게 되죠. 어떻게 이 각이 줄어든다는 것은 뭐죠? 뭘까요? 갑자기 좀 복잡해지는데. 이 외로움을 줄어들이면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이것은 이렇게 되면 이건 뭔 현상이죠? 외로움을 줄어들면서. 저는 이 논리는 아직까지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게요. 즉, 일과 외로움은 비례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어쩌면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이런 각도로 해서 각도가 줄어들면 이 외로움 선을 덜 외롭게 한다고 하는 것은 뭔가 많은 휴가와 여기서 맞는, 그러니까 여기서 쌓은 이 부를 외롭지 않은 데 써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파생적 이야기고요. 어쨌든 일만 열심히 하면은 된다고 하는 생각이 맞지 않다 이거죠. 이 외로움이 생기니까. 이게 지금 이제 그 시간대로 이야기하면 시간, 일의 시간이 많아지면 외로움의 시간도 많아지는 거죠. 시간. 그래서 우리가 직장 생활 할 때 이렇게 9시부터 6시까지 일하잖아요. PM 6시까지. 하고 빨리 와야죠, 집으로. 이게 여기서 집으로 빨리 와야 돼.
뭐죠? 직장 일에서 빨리, 여기서 빨리 와야 돼. 여기서 이렇게 빨리, 빨리, 이 변수는 있겠죠. 빨리 온다. 빨리 집으로 온다. 이게 이러면 이 정도 줄어들겠죠. 이 정도로. 이렇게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 할지라도 그만큼 빨리 이렇게 빨리, 빨리, 빨리 집으로 복귀하는 거죠. 빨리. 논리적으로 맞지 않지만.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직장생활 하다 보면 야근도 술도 직원들과 술도 먹고 야근을 하게 돼. 여기서 변수는 직원과 술도 먹고 야근을 한다고 하면 이것은 바로 뭐냐면 한쪽과의 관계에서 이 외로움이 멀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쪽은 반드시 탈이 납니다. 이 탈은 기본적인 부부에서 탈이다, 탈. 이 탈이 뭐예요? 싸우고 종국에 가서는 불행해지는 거죠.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 명예를 얻기 위해서 일만 죽어라 하게 되면 이 외로움이 커져서 이 부부관계가 멀어집니다. 어리석은 거죠. 참 어리석은 거예요. 무엇을 일해서 일합니까? 부부관계를 이루면서 돈을 많이 벌으면 행복할까요? 절대 행복하지 못합니다. 절대 행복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일할 수 있는 이쪽은 욕심인데 욕심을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 욕심 줄이면 그 욕심이 그만큼의 이 외로움을 줄일 겁니다. 욕심이 줄어들면 외로움도 줄어들어요. 외로움도 줄어들 겁니다. 두 가지를 모두 가질 수가 없어요. 절대 두 가지 다 주지 않아요. 부자가 행복하지 않는 이유가요. 이렇게 부자가 돈이 많은 부자죠. 부자는 외롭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부자가 행복할 확률보다도 이 욕심이 덜한 쪽의 행복이 훨씬 큽니다. 왜? 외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욕심선이에요. 욕심선. 욕심선이 줄어들면 외로움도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 이 점은 출근 전 이 점은 외롭지 않습니다. 외로움이 제로예요. 출근 후에는 또 외로움이 이렇게 무한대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돈의 무한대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출근 전으로, 출근 전으로 빨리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집에 있던 사람 전화하면 빨리 와라고 합니다. 빨리 와! 이렇게 합니다. 이거 복귀할 때는 빨리 와. 빨리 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쪽에 일하는 사람은 욕심이 생겨요. 열심히 해서 인정받고 싶고, 열심히 해서 또 시간의 수당도 받고 싶고, 열심히 해서 자기 자신의 동료들과 이 직장 동료들과 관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많은 시간. 그럼 이쪽 빨리 와. 이쪽에 얘가 있습니다. 멀어져 있죠. 슬픈 거죠. 이 맞벌이 부부는 매우 위험합니다. 위험. 왜 위험하냐면 둘 다 나가는 거죠. 이쪽으로 나가. 둘 다 자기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이 둘 다 나간 사람은 이쪽 상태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기다려본 적이 없어요. 집에서 자기 짝을 기다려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직장 생활을, 제가 직장 생활을, 전 남자니까 직장 생활하고 정년하고 집에 있어 보니까 이게 얼마나 큰 문제인지를 느낄 수 있더라고요. 여기 정년한 사람은 그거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시점에 승진도 해야 되고, 뭐 직장 동료 회식도 해야 되고, 과장 회식, 뭐 회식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야기했다가는 이 대다수의 욕심이 집단에게 타당하지 않다는 결론을 받아요. 그러면 이쪽에 있는 사람은 참 외로운 거죠. 너무너무 외로워요. 욕심 있는 쪽 힘이 있어요. 힘. 이 힘 있는 사람이 스스로 내려와야죠. 빨리 직장 끝내고 사랑하는 자기 짝에 돌아와야죠. 그걸 할 줄 모르면 참 어려운 거죠.
참으로 불행하게도 이쪽 이제 우리가 이 맞벌이 부부라 할지라도 나이 차이가 나죠. 나이 차이가 나서 이 젊은 쪽이, 젊은 이쪽이 단 한 번도 기다려 본 적이 없죠. 기다려 본 적이 없어요. 얼마나 집에서 자기 짝이 돌아오는 것을 기다린지를 모르죠. 그러니까 술 먹고 오고, 여기 술 먹고 오고, 뭐 직장 초과하고 막 이런 이 사실에 대해서 이 이 집에서 기다린 사람 빨리 와란 이쪽은 여기 빨리 만나고 싶은데 늦게 오잖아요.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이게 멀어지잖아요. 외로워지는 거예요. 그런 외로움 측에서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공격하는 거죠. 술 먹고, 아니 술 좀 먹으면 어때? 술 먹은 게 잘못이야? 라고 공격을 합니다. 술을 잔뜩 채가지고 들어오고, 함부로 늦게 들어오고, 술 챙겨와서 하루 종일 기다린 사람에게 피드백이 없죠. 그래서 많은 많은 이 부부에서 이 술은 술 먹는 쪽과, 술 먹는 쪽은 직장일 거 아니에요. 술 먹지 않은 외로움 쪽은 본질적으로 외로움이 증가돼서 절대로 오래 못 삽니다. 이혼합니다. 이 점은 이혼점입니다. 이혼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서는 이혼율이 50%라고 합니다. 50% 정도로 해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 때문에. 이 외로움을 줄여주지 않으니까. 돈과 외로움은 같이 가니까요. 돈을 많이 벌면 벌려고 노력한 만큼 외로움은 커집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아이가 있어요. 아이를 낳고 일을 해야 돼요. 이쪽에는 아이예요. 아이. 아이고 이쪽은 일하러 간 일이에요. 이쪽 일을 하고 가면 아이는 일하는 시간 동안 이 아이는 뭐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일하는 시간 동안 아이는 외로운 거죠. 그 외로워서 울어요.
S over. 더 많이 가져야 되니까. 또 우리가 그랬죠. 경력 단절이라는 표현을 쓰고 아니서 어찌됐든 뭐 이런 곡선도 있네. 이런 곡선, 이런 곡선도 있구만요. 이런 곡선 생기네. 이런 곡선, 이 길잖아요. 이게 복귀선일 것 같아요. 복귀선. 복귀를 짧게 하는 거예요. 짧게. 필요 이상 일하지 않고 바로 돌아오는 거죠. 이러면 외로움이 줄어들죠. 더 이렇게 하면 더 빨리 돌아오는 거죠. 이런 경우는 술도 먹지 않고 야근도 하지 않고 바로 업무 끝나면 돌아오는 거예요. 즉시. 이 경우는 행복이 보장됩니다. 이 경우는 이 삶이 가족을 위해서 일합니다. 그러나 이 경우는 가족을 위해 일한 게 아니라 이 욕심을 위해 일하는 거예요. 욕심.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어요. 직장이 끝나고 빠른 이 길로 오지 않고 이 일찍 온 사람들은 다 이혼했습니다. 저 100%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직장생활 끝나고 나서 집에서 기다리면서 느끼는 이것이 아마 모든 기다리는 사람 다 외로워할 겁니다. 본질적으로 이 부부는 함께 있어야 돼요. 함께 있는 게 참이에요. 그런데 먹고 살기 위해서는 떨어지는 거죠. 먹고 살기 위해 떨어져요. 그럼 함께 빨리 이렇게 도와요. 2점, 2점, 2점 이렇게 빨리 들어온 사람은 떨어져 있지만 최소 빨리 들어와서 다시 이렇게 함께해서 함께 하는 거죠. 그게 진심이에요. 그게 참이에요. 돌아오는 시간이 길면 이렇게 길어지잖아요. 이거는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돌아오는 시간이 빨라야 되죠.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게 뭐예요? 돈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외로움 없이 이 부부로 산 이유는요, 외롭지 않게 살기 위해, 외롭지 않게 살기 위함입니다. 부부로 살기 위해. 외로움이 있으면 의미가 없어. 혼자 살지 다시.
우리는 이러한 좀 어리석죠. 그걸 버려야 됩니다. 직장이 끝나면 부부는 빨리 함께 만나야 돼요. 그것이 안전하고 안정되게 살아가는 인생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